사랑학개론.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애정이 듬뿍 담겨있는 커리큘럼으로 잠들어 있던 사랑세포를 깨우다. 매주 목요일 저녁 당신만을 위한 사랑특강. 여기는 사랑학개론이고요. 저는 오늘의 사랑학 교수 김선우입니다. 아, 꿀같은 추석 연휴가 지나고 다시 돌아온 사랑학개론입니다. 명절 때 어른들의 온갖 관심과 걱정을 사던 전 오늘 어엿한 사랑학 교수가 돼서 돌아왔고요. 약 일주일간의 추석 연휴 다들 어떻게 보내셨나요? 전 오랜만에 고향에 내려가서 시간은 흐르고 계절이 바뀌어감에도 고향이 주는 익숙함은 변하지 않는다는 걸 느끼고 왔답니다. 그치만 가장 변하지 않았던 건 고향의 녹색이 푸릇한 풍경도 고즈넉한 분위기도 아니고, 아, 어디 보자. 살 좀 쪘나 보네. 아니 빠졌는데? 근데 선우야, 공부는 잘하고 있니? 하는 어른들의 애정 섞인 잔소리였어요. 아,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머릿속으로 무한 반복 재생했던 노래가 있는데요. 아, 화사가 부릅니다. I love my body.
I love my body, that's my body, I love my body. 아침에 일어나 세수하고 거울을 봐. Yeah. 눈 한번 비비고 자세히 좀 바라봐. Yeah. 생김새 하나하나 난 꽤나 괜찮아. It's okay to be okay. 자유로운 척 매여 있어. 기준만 수백만 가지 뭐가 맞는 거지. 정답은 딱 한 가지. I love my body. 용기 나는 내 머리 발끝까지 my body. Yeah, that's my body. Yeah, that's my body. 사랑스러운 내 tummy 유니크한 팔과 다리. Yeah, that's my body. 살 빠졌네 안 빠졌네 그게 왜 궁금한 건데. 반가웠던 맘 사라지게 쓸데없는 인사치레 Cause my body's more than that. 질겅질겅 너의 그 입 오르락 내리락 막 다를 존재는 아냐. Boy, I think you're not okay. 날 사랑하든 안 하든 진짜 관심도 없거든. 네가 원하거든 알아야 할 한 가지. I love my body. 용기 나는 내 머리 발끝까지 my body. Yeah, that's my body. 사랑스러운 내 tummy. 유니크한 팔과 다리. Love my body, yeah, I do love me. 끝내주는 내 미소까지. Love my body, nothing can change me. 사랑할래 지구 끝까지. Yeah. I love my body, 용기 나는 내 머리. 발끝까지 my body. Yeah, that's my body. 사랑스러운 내 tummy. 유니크한 팔과 다리. Yeah, that's my body. 1, 2, 3, 4. Yeah. Yeah, that's my body. Yeah.
사랑 바이블. 사랑학개론도 학문인데 이론이 빠져선 안 되겠죠? 목차를 쭉 내려서 오늘 이야기해볼 사랑 이론을 찾아 소개해드릴게요. 여러분, 사랑하는 마음의 시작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도착점이야 뭐 가족이 되기도 친구가 되기도 하고 되게 다양하잖아요. 근데 이 사랑의 시작점, 절대 변하지 않는 존재가 있죠. 바로 나 자신입니다. 전 나를 사랑하는 마음이 모든 사랑의 시초라고 생각해요. 우리 사랑학개론 수강생 여러분들, 무모하게도 또 유난스럽게도 사랑하면서 정작 자기 자신을 참 많이 깎아왔을 것 같은데요. 세상엔 자신 외에 수많은 타인이 존재한다는 걸 깨닫는 게 사랑이라지만 다른 말로는 자신을 잃어가는 과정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나눠볼 사랑이론, 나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랑보다도 끈끈한 그 사랑에 대해 알아봐요. 아, 본격적인 수업 시작 전에 노래 한 곡 듣고 올까요? PH1의 Nerdy Love.
알람 우는 소리에 나 wake up. 비가 오고 난 후 날이 개있어. 어제 골라놓은 옷을 dress up. 그냥 단정해. 잘 몰라 메이커는 지금 서둘러 너를 데리러 좋아한다면 노란 해질녘 되어주고 싶어 멋진 연인 but I can't stop being so damn nerdy, yeah. 지난주 같이 둘이서 본 드라마 속 주인공, yeah. 처럼 뜨겁고 불이 올라 타오르는 그런 너 보여주고 싶어 but 가진 게 난 없고 남자답지 않아. 아주 가끔 너도 멋진 real man들은 원할 텐데.
사랑은 그런 게 아니야, 바보야.
If you can't stop being you, I'll just be a nerd for you too. 이런 널 보며 행복한 나를 알잖아. If you can't stop being you, I'll just be a nerd for you too. That's not nerdy, boy, it's you just sweet, babe.
Yeah, Can you love me, love me, love me, love me, baby?
그냥 너라서 나는 행복해.
Uh-huh, uh-huh, yeah. Okay. 그래 너도 비교될 거 알아. 친구의 남자친구 덩치도 좋아 등에도 업히고 그런 사진에 좋아요 누른 널 보면 나는 또 내 어깨를 못 피고 yeah. 사람 많은 지하철 안에서 너를 끌어안은 적도 머리 하얘질 정도로 키스하는 법도 I don't really know, baby. I've been feeling like a huge nerd lately. 이런 내 멋없는 모습에 너는 왜 그렇게 날 보며 웃는지 환하게. I wish I really could change for the better. 어쩌면 너의 매일은 한심한 나를 향한 배려. 가진 게 난 없고 남자답지 않아. 아주 가끔 너도 멋진 real man 때로 원할 텐데.
사랑은 그런 게 아냐 바보야. If you can't stop being you, I'll just be a nerd for you too. 이런 널 보며 행복한 나를 알잖아. If you can't stop being you, I'll just be a nerd for you too. That's not nerdy, boy, it's you just sweet, babe.
Okay, yeah. Can you love me, love me, love me, love me, baby?
그냥 너라서 나는 행복해.
I'm a nice guy, yeah.
상대적 박탈감, 이 단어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가 한없이 부족하게 느껴지는 이 감정. 전 사랑을 할 때면 정말 셀 수도 없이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그치만 우리가 사랑하고 있는 꿈 같은 순간들은 이 모든 상대적 박탈감이 언제 있었냐는 듯 정말 한낮의 꿈과 같이 만들어버리곤 해요. 아, 그럼에도 날 사랑하는 법이라. 오늘 수업의 참고서적 장영욱의 잔잔하게 그리고 단단하게 함께 살펴볼게요. 상처의 깊이만큼 견디며 나아갔을 널 생각하면 눈물겹다. 그 어떤 기적보다 기적 같다. 눈물겹게 거대한 감정을 견뎌낸 당신이 자랑스럽다. 책 내용 일부 읽어드렸습니다. 사실 우리가 사랑하는 일, 사람에게 배신당한 것 같을 때가 많잖아요. 그런데 사랑하는 사람에만 집중하기보다 거대한 사랑이란 감정을 이뤄내고 사랑하며 느껴지는 모든 배신감, 상처를 견뎌내는 나에 집중하는 것. 일상처럼 사랑하는 와중에도 날 자랑스러워하는 거죠. 이게 진짜 기적 같은 일 아니겠어요? <laughs> 그런 의미에서 김동률과 이소은의 기적 듣고 다음 코너에서 다시 만나요.
나 그대의 눈을 바라보면 이 모든 게 꿈인 것 같아요. 이 세상 많은 사람 중에 어쩌면 우리 둘이었는지 기적이었는지도 몰라요.
그대의 품에 안길 때면 새로운 나를 깨달아요. 그대를 알기 전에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몰라요. 죽어 있었는지도 몰라요.
어쩌면 이렇게도 엇갈려 왔는지.
우린 너무 가까이 있었는데 서로 사랑해야 할 시간도 너무 모자라요.
나를 믿어요.
믿을게요. 세상 끝까지 함께 할게요. 얼마나 나를 찾았나요?
헤매였나요?
나의 기도를 들었나요?
내 기도에 귀 기울였나요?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단 한 번 스쳐 지나갈 때 한눈에 서로 알아볼 수 있게 되길 이렇게.
Drag and drop. 배움에도 단계가 있는 법, 이론에서 그치면 진정한 배움이 아니죠. 사례로 더 깊이 이해해 볼게요. 작품 속 인물을 쭉 드래그해서 사랑 이론 위로 drop. 오늘은 로맨스 사기극 그녀는 예뻤다의 주인공 혜진의 이야기를 드래그해 볼게요.
학교 다닐 때 반에 한 명씩 꼭 있는 완벽한 애, 무슨 캐릭터인지 아시죠? 오늘의 주인공 혜진이 딱 그랬습니다. 돈도 많지, 예쁘지, 착하지, 공부도 잘하지. 아, 물론 이게 전부는 아니지만요. 그런데 20대 후반에 접어든 지금 혜진은 이 모든 게 무너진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현재 쥐고 있는 돈은 없지, 얼굴은 변했지, 성적도 떨어졌지. 그러던 와중 위기가 생깁니다. 혜진이 자신의 첫사랑이라 말하는 성준이 등장했는데요. 혜진은 도저히 이 상태로는 성준을 만날 수 없을 것만 같았죠. 성큼 다가온 성준에 혜진은 뒷걸음질 치고 자신이 보기에 예쁜 친구 하리를 앞세워 숨게 돼요. 졸지에 성준의 숨은 첫사랑 찾기 게임이 시작된 거죠. 과연 혜진은 정말 혜진으로서 성준 앞에 나올 수 있을까요? 혜진의 모습과도 잘 어울리는 곡 아이들의 알러지 듣고 더 얘기 나눠봐요.
얼굴 없는 feed, party 날리는 followers. I'm head of Instagram, head of TikTok, 락 걸린 gallery.
볼품없는 fit, 뭔데 운동도 안 하고 메이크업 하나도 못하고 그래 난 내가 봐도 별로인 걸.
매일 밤 인탐색 탭 낭만 없는 샤넬 왠지 나보다 성숙한 요즘 10대 MZ 해시태그 What the Y2K 세상은 나 빼고 잘 돌아가.
Please give me the hit button. 넌 내가 너무 싫거든. Alright, yeah.
Alright. Oh my, oh my.
빌어먹을 my name. Why am pretty, why am lovely, why am sexy, why am I me? Love me, love me, love me, love me, love me, why? Love me, love me, love me, love me, love me, why?
She's so pretty, yeah, so lovely. She got everything. Why am I not her? Love me, love me, love me, love me, love me, but 빌어먹을 내 거울 energy.
나도 want to dance high boy, but 화면 속엔 light boy 비웃을 거야 그래 그 boy. Oh.
I got this up 말투에 too much stop. 내가 뭔데 성격까지 좋지 않아. 그래 맞아 나는 평생 혼자일지도.
Please give me a like button. 나도 사랑받고 싶거든. Alright,
yeah. Oh my, oh my. 빌어먹을 my name.
Why am pretty, why am lovely, why am sexy, why am I me? Love me, love me, love me, love me, love me, why? Love
Me, love me, love me, love me, love me one. She's so pretty, yeah, so lovely. She got everything. Why am I not her? Love me, love me, love me, love me, love me, but 빌어먹을 내 거울 allerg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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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사랑에 알아야 할 예쁜 나이 거울 알러지를 앓고 있던 혜진은 첫사랑 성준 앞에서 숨은 그림이 돼버리고 말죠. 그치만 보여지는 외모 말고도 숨길 수 없는 것들이 너무 많았던 걸까요? 그 외에 그런 거 있잖아요. 세월에서 묻어나오는 습관이나 말투 같은 거요. 결국 성준은 진짜 혜진을 찾게 됩니다. 본인의 인생에서도 조연이길 자처했던 혜진의 인생에 기분 좋은 터닝포인트가 찾아온 거죠. 에이, 교수님, 그건 너무 드라마 같은 얘기잖아요. 15년 만에 만났는데 습관 말투 그런 걸로 어떻게 알아봐요? 아니, 왜요? 있을 수도 있죠. 근데 오늘 수업을 통해서 강조하고 싶은 핵심은 그게 아니랍니다. 당신은 당신의 삶에서 얼마나 주인공처럼 살아가고 있나요? 혜진의 이야기에서도 우리의 인생에서도 쉽게 마주할 수 있는 질문이죠. 내가 직접 내 인생의 스포트라이트를 꺼가며 날 조연으로 만드는 일. 이제 더는 그러지 말자고요. 내 인생의 찬란한 스포트라이트를, 아니 더 나아가서 반짝반짝 빛이 나는 starlight를 비춰줘봐요. 태일의 Starlight 듣고 올게요.
난 지금 널 향해 달려가고 있어. 숨이 턱까지 차올라. 괜찮아. 잠시 후 널 마주할 생각에 가슴이 터질 듯 두근대고 있어. 저 멀리 보이는 네가 가장 빛나. 넌 마치 별빛과도 같은 걸. 조금만 더 가까이 한 발자국 다가갈수록 넌 사라질 것만 같아. 조심스레 내게 꼭 할 말이 있어. You are my starlight, you are my sunshine. 너가 무엇을 원하든 날 비춰주는 건 너야, 너야, 그게 너야. 가끔은 감당하기 힘든 슬픔이 널 누르고 있을 때면 그럴 때 내 앞에 던져놓고 가도 돼. 울지마 괜찮아. 언제나 난 네 옆에 있어. 넌 부서질 것만 같아. 조심스레 내게 꼭 할 말이 있어. You are my starlight, you are my sunshine. 너가 무엇을 원하든 날 비춰주는 건 너야, 너야, 그게 너야. We light everyone, shine on each other. 슬픈 표정은 이제 곧 사라지고 말 거니까. 기억해.
사랑의 실험실. 이론도 배웠고 예시까지 분석해봤으니까 이제 직접 사랑할 차례죠. 사랑의 씨앗을 직접 심어보고 공유하는 실습 시간. 여기는 사랑의 실험실입니다. 사랑을 실천하기 위한 조금은 실질적인 방법 함께 생각해보지 않을래요? 오늘 사랑학개론 나를 사랑하는 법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요. 사랑이란 감정은 물과 얼음에 비유할 수 있어요. 당연한 얘기지만 꽝꽝 언 얼음 상태에서도 녹으면 물이 되고 따뜻함에 녹아버린 상태에서도 다시 차가운 바람을 가하면 얼음이 됩니다. 사랑도 쉽게 녹았다가 다시 얼어버리는 감정이잖아요. 안타깝지만 나를 사랑하는 마음도 결국 사랑의 한 종류이기에 쉽게 싫어지고 다시 좋아지는 굴곡을 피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은 자기 자신이 땅끝까지 싫어지는 경험을 해보신 적 있으세요? 저 같은 경우엔 남이 가진 것과 제가 가진 게 비교될 때 순식간에 제가 싫어지는 것 같곤 해요. 비교가 나쁘고 의미 없다는 건 저도 이미 알고 있는데 말이죠. 이런 절 위로해 주었던 노래 한 곡 들려드리고 싶네요. 킬라 세틀의 This is Me.
I am not a stranger to the dark. Hide away, they say.
I am not a stranger to the dark. Hide away, they say, 'cause we don't want your broken parts. I've learned to be ashamed of all my scars. Run away, they say, no one will love you as you are. But I won't let them break me down to dust. I know that there's a place for us, for we are glorious. When the sharpest words want to cut me down, I'm gonna send a flood, gonna drown them out. I am brave, I am bruised, I am who I'm meant to be. This is me. Look out, 'cause here I come. And I'm marching on to the beat I drum. I'm not scared to be seen. I make no apologies. This is me. Another round of bullets hits my skin. Well, fire away, 'cause today I won't let the shame sink in. We are bursting through the barricades and reaching for the sun. Yeah, that's what we become. I won't let them break me down to dust. I know that there's a place for us. Oh, we are glorious. When the sharpest words wanna cut me down, I'm gonna send a flood, gonna drown them out.
인터넷에 나를 사랑하는 방법을 검색하면 수많은 방법들이 나와요. 그런 방법들도 좋지만 사랑학 교수인 저만의 방법 알려드릴게요. 전 자기애가 떨어질 때 과거의 절 돌아보곤 해요. 행복했던 과거 추억도 물론이지만 각종 시험에 관계에 너무나도 힘들었던 날들로도 돌아가 봅니다. 그러면서 알게 된 건 과거는 주로 미화된다는 거예요. 지금 내 앞에 마주한 힘든 일들도 미래의 미화된 청춘의 장면이 될 거란 사실이 제게 위안이 됐어요. 기특한 날 위해, 기특할 날 위해 다시 한번 힘을 내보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다음 주 사랑학개론 과제는요. 한 주 동안 내가 사랑한 나의 모습들을 정리해오는 겁니다. 한 가지여도 괜찮아요. 물론 많으면 많을수록 기쁘겠지만요. 이번 한 주 여러분들이 모두 주인공 같은 일상을 보내길 바라며 나상현 씨 밴드의 주인공 듣고 오겠습니다.
우린 수많은 생각 속에 또 다른 하루를 만나고 지친 마음은 뒤로 한 채 누군가를 생각하고 나와 상관없는 일들에 괜히 마음을 쓰고서 매번 똑같이 흘려보낸 그 시간들 속에서 우리 작아지는 내 모습이 초라해 보이겠지만 언젠가 우리 이렇게 서로를 보며 웃어볼 수 있도록 이 시간이 지나가면 모든 걸 알 수 있을까. 그때가 되면 나에게 잘해왔다고 수고했다 말할래. 흔한 만남과 헤어짐에 나의 말들은 숨기고 무슨 생각을 하는 건지 어색한 표정들만 쉽게 흔들리는 마음에 상처 입은 건 아닐까. 지난 기억들이 나에게 슬픔으로 다가와도 이제 작아지는 내 모습이 초라해 보이겠지만 언젠가 우리 이렇게 서로를 보며 웃어볼 수 있도록.
사랑학개론 벌써 방송 마칠 시간이 다 됐는데요. 오늘은 가장 중요한 사랑의 마음인 나를 사랑하는 마음에 대해 공부해봤습니다. 오늘 수업은 지금까지 수업 내용 중 가장 중요한 부분인 만큼 꼼꼼한 복습은 필수예요. 그럼 전 마지막 곡으로 러브홀릭스의 Butterfly 들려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매주 목요일 저녁 여러분의 일상의 사랑화, 사랑의 일상화가 이루어지길 바라며 다음 주에도 사랑 넘치는 수업으로 또 만나요. 안녕!
어리석은 세상은 너를 몰라. 누에 속에 감춰진 너를 못 봐. 나는 알아, 내겐 보여. 그토록 찬란한 너의 날개.
겁내지 마, 할 수 있어. 뜨겁게 꿈틀거리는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태양처럼 빛을 내는 그대여, 이 세상이 거칠게 막아서도 빛나는 사람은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에 볼 수 있게 날아 저 멀리. 꺾여버린 꽃처럼 아플 때도 쓰러진 나무처럼 초라해도 너를 믿어.
사랑학개론 지금까지 제작 이소은, 기술 정현석, 그리고 함께한 전 김선우였습니다.
심장의 소리를 느껴봐. 힘겹게 접어놓았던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